네, 올해 고3 학생들은 단계적 무상교육의 첫 수혜자가 됐습니다. 내년부터는 중고등학생들에게도 교복도 공짜로 제공될 예정인데요. 명실공히 무상교육 시대가 열린 겁니다. 조영광 기자입니다.
여름 방학을 마치고 개학을 맞은 고3 학생들입니다. 이 학생들은 2학기 수업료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충북교육청이 자체 예산 69억 원을 들여 무상교육 단계적 시행에 첫 단추를 꿰었습니다. 국회 합의 과정이 남았지만 내년과 내후년 고2와 고1도 수업료와 교과서 대금 등을 지원받게 될 전망입니다.
교재도 엄청 많고 그리고 수업료도 굉장히 비싸서 공교육만으로도 부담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많이 봐서 모든 친구한테 동등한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에 대해서는.
지난 3월부터는 고교 전면 무상급식이 시행됐습니다. 예산 분담률을 둘러싼 충청북도와 교육청 간 긴 줄다리기 끝에 초중 특수학교에 이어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이 실현됐습니다. 여기에 오는 10월 관련 조례가 통과되면 내년부터는 도내 중고등학생들에게 한 차례에 한해 교복이 지원됩니다. 이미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진천과 음성, 단양, 옥천군에도 교육청 예산이 투입됩니다.
OECD 36개국 중에서 고등학교 무상교육을 실시하지 않는 곳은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부모의 교육 경비 부담.
교육의 공공성 강화와 공정한 교육 기회 제공이라는 시대적 요구에 초중고 무상교육 시대가 성큼 현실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